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일기 신도시 문제에 대해서 그것도 빠른 것이다. 그에 대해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빠르게 추진해 보겠다 했습니다. 그에 대해 원희룡 장관의 말씀이 걸작입니다. 신도시 계획의 권한은 경기도지사에 하나도 없다. 정치 그렇게 하지 마라. 이랬습니다. 원희룡 장관은 아직도 본인이 정치인인 줄 알고 있습니다. 국토부 장관은 세워진 정책을 집행하는 자입니다. 장관이 정치적 발언을 남발을 했을 때 그 결과는 뭘까요? 그리고 일기 신도시 대책, 국토대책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토부가 계획을 세울 때 지방자치단체가 협조하고 서로 의견을 조율해서 가장 빠른 해법을 내는 것이 국토부 장관의 역할입니다. 그런 거 없이 정치를 하지 말라니요. 아직도 정치인인 줄 알고 있습니다. 만일 그 논리가 맞다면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개발 재건축의 신통 개발 하는 것도 권한이 없는 것입니다. 도대체 어디가 권한이 있고 본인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인식하고 행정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